행복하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의원님들 업무 추진비 좀 아껴 씁시다. 예, 사고 완전 개파입니다. 개파.
네, 안녕하세요.
많은 짓입니까?
조경태 인사드리겠습니다.
국민 세금으로.
반갑습니다.
예? 업무 추진비가 당신들, 이름이 당신들이 뭐 쌈짓돈입니까?
네, 올해보다 내년에 다대포가 훨씬 더 좋아집니다.
예? 사하구 의원님들 똑바로 합시다. 똑바로 합시다. 예?
네, 거기까지만 이야기하고요.
뭐라고요?
그리고 26일 날 우리 바다축제.
의원님, 업무 추진비 좀 아껴 씁시다.
예, 제가 드릴 말씀을 앞에 분들이 다 했기 때문에 저는 이야동문입니다.
예? 사하구 완전 개파입니다. 개파. 어장님, 업무 추진비 한번 저하고 상담, 부끄러워, 어? 어장! 왜 사람을 쳐요? 어장! 어장! 왜 사람을 쳐요?
왜 맘 찍어? 왜 맘 찍어?
아니, 제가 말씀드리자. 아니, 업무 추진비, 뭐라고요? 삿대질을 왜 하는데?
왜 허락을 찍냐고?
왜 허락을 맡아야 돼요, 당신한테 내가요? 예, 사하구장. 업무 추진비 잘 써, 국민 세금으로 많은 짓입니까, 지금? 예? 어장! 어장! 가지 말고! 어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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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무 추진비를, 예? 업무 추진비를 왜 그랬어요? 말씀.
돈 얼마 버는데?
예?
당신 돈 얼마 버는데?
네, 얼마 버냐고요?
돈 얼마 버는데?
예?
당신 돈 얼마 버는데?
네, 얼마 버냐고요? 의원들! 사하구 구의원들! 업무 추진비 개파야! 알았어? 어? 야! 사하구 구의원! 업무 추진비 개파야! 예, 하루하루가 즐겁습니다, 저 인간들은.